3월 10일 장전 시장입니다. 제가 토요일, 일요일 다 증시 브리핑을 올려드리다 보니까 뭐 추가적으로 이슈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다만 미국이 12일날 멕시코와 캐나다에 철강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관세에 대한 추가적인 리스크가 나왔고, 뜬금없이 중국이 20일날 캐나다의 이제 농식품 제품에 최대 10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이 관세 전쟁이 미국과 다른 나라가만 진행되는 게 아니고 중국과 뭐 캐나다, 뭐 유럽연합과 뭐 중국 이런 식으로 관세 전쟁이 글로벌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결국 지난주부터 강세가 나왔던 종목들이 오늘 추가적으로 모멘텀을 확보할 수 있고, 이거예요. 지금 시장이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죠. 오늘 코스피 양한 선물이 0.33%, MSCI 한국 ETF가 1.35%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 반등하는 업종들이 여기서 갑자기 2차전지, 휴머노이드 로봇, 뭐 우주항공, 뭐 인공지능 챗GPT 이런 종목들이 올라갈 게 아니란 거죠. 어차피 지난주 강세 났던 종목들이 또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금은 관세를 피할 수 있는 종목들로 투자자들의 해칭 자금들이 이동하는 것들을 계속 잘 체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결국 관세 수혜주들이 대부분 코스피 종목들에 몰려있다고 제가 중간 증시 때 말씀을 드렸죠. 꼭 보라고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대형주 위주로 공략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채찍질에 미국 주가가 6개월 만에 지금 최악의 흐름을 보내고 있다. 사실 파월 연준 의장이 미국 경제 괜찮습니다라고 말을 했지만은 여전히 불확실성은 제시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좀 재미있는 뉴스가 나왔어요. 인도 증시가 13년째 우상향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중요한 내용들은 물론 인도가 지금 중진국 이상으로 넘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기도 하지만은 결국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기업들에 대한 친기업적인 정책들. 사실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랬어요. 생각해보시면은 여러분들 한 20년 전으로만 돌아가더라도 주 5일제가 웬 말입니까? 주 6일제 최저시급, 제가 중학교 때만 하더라도 막 1,600원 판매가 이랬거든요. 최저시급 막 그렇게 받고, 사실 노동자의 인권은 굉장히 권리는 낮았지만은 기업들이 운영하기 굉장히 좋았던 그런 세대긴 하죠. 그래서 그런 저기 지금 인도 쪽에 지금 작용이 되고 있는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법인세율이 30%에서 22%로 대폭 인하, 2019년도입니다. 그리고 신규 제조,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조업체의 경우에는 사실 R&D 비용이라든가 뭐 라인도 증설해야 되고 사람도 뽑아야 되고 기술 개발해야 되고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신규 제조업체의 경우는 15% 세율, 이거 정말 좋은 정책 아닙니까? 지금 우리나라처럼 그냥 법인이라든가 개인 사업체로 그냥 나눠버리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기업들의 뭐 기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도 증시에 대한 모멘텀을 좀 끌고 가고 있고, 그리고 주식을 또 장기 보유하면은 장기적으로 그 세액을 면제해준다고 합니다. 12.5%인가요? 네, 장기적으로 보유할 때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말만 뭐 선진국이지 이런 제도들은 인도보다 못해. 까놓고 얘기해가지고. 그래서 인도 같은 경우에는 뭐 14년째 우상향 중이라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물론 여기에는 뭐 모디 총리가 오래 해먹으면서 뭐 정책이 바뀌지 않는 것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은 우리도 좀 여당 야당 뭐 좌파 우파 잘 좀 협의해가지고 좀 중장기적인 이런 정책을 좀 만들어내는 것도 저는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부가 이번에 유산세와 유산취득세, 상속세 개편안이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사실 별로 기대는 안 돼요. 아마 이번에도 파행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너무 초치는 건가요? 파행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그냥 상속세가 아니고 소득세, 상속으로 인해서 내가 진짜 소득을 벌 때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하는 거고, 국민의힘과 역시 더불어민주당의 차이는 좀 납니다. 네, 기초공제 금액이라든가 일괄공제 금액이라든가 뭐 배우자 공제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나고, 이 자녀 공제 좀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은 사람이 왜 돈을 벌어요? 물론 본인이 정말 입신양면하고 싶고 뭐 잘 살고 싶어서 돈을 벌겠지만은 결국 우리의 자녀들, 우리 내 후손들을 위해서 사실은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고 희생하는 거잖아요. 사랑으로 저는 그런 거 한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1세대 할아버지 할머니들, 뭐 좀 더 올라가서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들까지 1세대들이 정말 엄청나게 고생하면서 자식만을 바라봤는데, 지금 나라를 이끌어가는 우리 50, 60대 분들 욕심을 좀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국민연금도 빨리 좀 개혁하고 밑에 세대들한테 물려줄 걸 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게 되면은 제가 이거 뉴스 검색하다가 어떤 걸 봤냐면은, 야 그럼 세금은 어디서 걷냐 이런 뉴스가 또 나오더라고요. 너무 황당했어요, 여러분들. 경기가 안 좋아, 우리 집이 좀 안 좋아, 그러면은 줄여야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의식주들을 줄여야죠. 줄여야 되는데 줄이지 못하고 또 돈을 빌려라는 거야. 세금 어디서 걷냐? 그러면 또 어디 대출 가서 대출 받아? <laughs> 또 대출 받아? 언제 지금 제가 계속 우리나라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또 다른 새로운 부양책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뭐 세금 어디서 걷냐? 아, 세금을 내야죠, 전부 다. 지금 세금 안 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무튼 또 말이 길어지니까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좀 개편안은 계속적으로 나와줘야지 시장이라든가 좀 자본 유동성이 돌아갈 수 있다는 점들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뭐 달러 인덱스가 좀 최근에 계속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트럼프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서 달러의 기축통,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은 정부가 허용한, 정부가 발행하는 코인이죠. 비트코인이랑 완전히 개념이 다릅니다. 이렇게 되면은 달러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꾸겠다고 달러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트럼프는 원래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데 그 대신에 반전이 있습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은 그러면은 뭘로 여러분들 이 스테이블 코인을 증명할 겁니까? 바로 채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을 만약에 활용하게 되면은 채권으로 인해서 이걸 담보하기 때문에 채권 시장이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달러는 떨어지는데 채권은 올라가는, 똑같은 안전자산이잖아요. 근데 왜 달러는 떨어지고 채권은 오르냐? 요거 지금 요 이슈 때문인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그 관련된 내용들이 있다는 점도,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악재예요. 비트코인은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죠. 정부의 허가받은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부가 발행하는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제가 정말 예전에 한번 루머 말씀드렸는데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지하에 이제 싹 끌어올린 다음에 미국이 우리 이제 스테이블 코인 정상화할까 이렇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그냥 가격이 나가리가 되는 겁니다. 완전히 그냥 박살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트럼프가 이걸 좀 활용해가지고 다른 뭐 이 통화 패권을 한번 리셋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 그런 음모론도 뭐 제가 음모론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음모론도 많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굉장히 최근에 좀 부진하죠. 그리고 뭐 관세 관련된 내용들. 자, 그리고 미국이 중국 관련 선박 입항의 수수료를 추진한다. 이게 뭐 한 번 입항할 때마다 뭐 10억씩 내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이야 여러분들 해운운임 지수가 굉장히 많이 떨어졌지만은 폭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만약 해운운임 지수가 이렇게 왜냐면은 보세요 여러분들. 선박 입항 수수료를 추진하면 이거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어디 녹아내리겠어요? 네. 물류 운송비에 녹아내리는 거야, 이 가격이. 녹아내리기 때문에 해운운임 지수가 오를 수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되면은 중국 쪽 이제 해운 선박들이 굉장히 좀 부침을 겪겠죠. 그러면 한국의 해운 선박들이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정말 중요한 뉴스인데 헤드라인이 많이 없더라고요. 트럼프가 3만 5천 명의 주독 미군은 헝가리로 재배치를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유럽에 대해서 손절을 계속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정말 내용이 딥해지기 때문에 좀 헝가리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친러시아적인 국가죠. 이번에 유럽연합 보세요, 여러분들. 유럽연합이 유럽 재무장 합의할 때 헝가리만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헝가리의 지원이 빠지니까 헝가리에 주한미군을 배치하겠다. 이런 식으로 지금 트럼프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확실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지금 왜 유럽연합이랑 미국이랑 계속 관계가 안 좋고 유럽한테 막 관세 매기고 이렇게 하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은 유럽이 친중 정책을 지난 한 20년 동안 진행했어요. 중국의 1대1로 정책들이 유럽에 굉장히 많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유럽 인사들 중에 친중 인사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미국은 유럽, 트럼프는 유럽과 이 중국을 같은 이런 하나의 그걸 섹터로 묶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유럽도 같이 때리고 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개인적인 생각. 다른 생각하시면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 맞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트럼프의 뇌 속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이것만 판단하는 겁니다. 트럼프가 이번에 헝가리를 재배치한다고? 근데 헝가리가 이번에 유일하게 유럽 재무장 합의에 반대했던 국가인데? 그럼 결국 뭡니까, 여러분들? 예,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laughs> 친러 러시아 쪽과 계속 손을 좀 잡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그리고 방위산업 이렇게 되면 그 수혜가 될 수 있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K2전자 또 수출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K2전자 관련 테마주도 코츠테크놀로지, 현대로템, S&D 다이내믹스, SS엔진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중국이 또 20일부터 캐나다 농수산 제품에 또 보복관세 최대 100%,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국 방산기업이 이거 이제 파트너사를 이제 어떻게 보면 아직 조인트 벤처 회사를 만들진 않았는데 일단 원팀으로 해가지고 잠수함 수주를 한번 이런 것도 굉장히 좋죠. 우리나라가 아직 핵잠수함을 만들 정도는 아니지만은 좀 이렇게, 네, 최근에 현대중공업이랑 원래 한화오션이 요거 가지고 싸웠는데 원팀에서 우리가 할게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이런 것도 또 MRO 관련 테마주도 굉장히 지금 좋잖아요, 분위기. 이런 것도 좋은 분위기 이어나갈 수 있다. 제발 수주 좀 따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산세, 유산 취득세, 상속안 개편 빨리 좀 나왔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국내 증시 계속 국내 경기가 계속 안 좋습니다. 중견건설사들이 두 달간 법정 관리가 6곳이고 부도가 3곳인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네, 엄청나게 지금 1월부터 2월까지 이런 식으로 중견건설사, 특히 지역에 이제 좀 구역을 가지고 있는 지역 건설사들이 많이 좀 무너지고 있다는 점들은 좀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자영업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나라가 인구가 지금 5천만 명인데 자영업자가 500만 명이다. 지금 자영업자 비율이 인구의 10%를 차지하는 나라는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거의 없단 말이에요. 말 그대로 이런 자영업자들이 많은 나라는 이제 여행에서 돈을 벌어먹는 국가들이죠. 우리나라 뭐 동남아 같은 국가들이 자영업자 비중이 굉장히 높은데 우리나라는 여행 국가도 아닌데 자영업자 비중이 너무 높아. 약간 이런 것들이 원래 경기가 안 좋을 때 파산을 하고, 네, 약간 리셋을 해야 됩니다. 제가 그레이트 리셋을 자주 말씀드리는 게 그냥 무너지는 곳은 무너지게 놔둬야지 원래 자유경제시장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자영업자한테 계속 대출 연체해주고, 뭐 자영업 생활지원금 지원해주고, 뭐 대출 저리 대출해주고, 그냥 끌고 가는 거야. 그걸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빨리 이거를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사실 정리하기 쉽지 않죠. 왠지 아십니까? 정리하는 순간 그 국회의원, 그 대통령은 쌍욕을 먹기 때문입니다. 상욕을 먹어요, 상욕을. 예, 이런 것들이 좀 안타깝다. 네, 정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좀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다 이겨낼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에서 석유가 터지면 돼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석유랑 가스가 엄청 터지면 돼. 우리나라도 만약에 자원부국이 되면은 이거 다 그냥, 네, 나라에서 관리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아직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 대왕고래를 응원하는 게 아니고 <laughs> 우리나라 지금 이런 모든 악재를 만약에 드라마틱하게 한 번에 넘길 수 있는 게 뭐냐라고 했을 때는 뭐 개인 투자자들이 로또를 말하듯이 사람들이 한국 국가적인 입장으로서는 어디서 원유가 나야 돼. <laughs> 웃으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들이 시설자금 대출 증가율이 역대 최저라고 하면 기업들 투자를 안 하는 거야, 지금. R&D를 투자를 안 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들? 시설자금, 우리나라는 제조업 기반의 국가죠. 그러니까 시설자금 투자 안 한다는 거는 제조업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예요. 좆된 겁니다, 진짜로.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아껴 쓰셔야 돼요. 자, 그리고 암제 체중 감량 어디가 주말 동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여러분 테슬라가, 와, 이거 보이시나요? 테슬라 이 매장에 총격이 지금 됐고, 여기 지금 대규모 시위가 나와가지고 경찰관들이 매장 앞에 지키고 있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지금 이런 약간 반 일론 머스크의 정서가 굉장히 확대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주식시장에 굉장히 악재죠, 여러분들.
네, 오너 리스크에서 이제 오너 그 베네핏에서 오너 리스크로 넘어가 버린 겁니다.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 좋아, 테슬라 좋아, 일론 머스크 혁신가야, 화성할 거야 하다가 일론 머스크 개새끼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 나치 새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장에서 굉장히 좀 악재가 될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개별적 일정 종목 하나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이마트가 홈플러스가 이제 망했죠. 네, 망하면서 이제 반색 목표가가 거의 여러분들 1.5배 이상 올랐어요. 네, 그리고 뭐 저는 정용진 회장을 믿지 않습니다만은 이마트에서 계속적으로 재무 개선한다고 하니까. 근데 사실 이제 이마트밖에 안 남았죠. 우리나라 롯데도 사실 망했잖아요, 여러분들. 롯데도 사실 망했고 이마트밖에 안 남았는데 홈플러스가 망하게 되면서 이제 이마트가 미국의 뭐 월마트 이런 것들처럼 약간 독점적인 지위를 갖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들, 이런 거 나쁘지 않아요. 네, 저희 집도 바로 옆에 이마트가 있는데 사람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10일부터 12일까지 평화회담 일정이 있습니다. 이제 그럼 월, 화, 수 3거래일 동안 우크라이나 전환 관련 테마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고, 미국 정량외과 학화, 네, 바이오솔루션 참가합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가 미국산 농축산물의 10%에서 15% 보복 관세. 이거 최근에 대주산업이 여러분들 테마가 3개가 엮여 있어요. 이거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다 올려드렸습니다. 이거 테마 3개 엮여 있습니다. 대주산업. 네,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슈퍼컴퓨팅 아시아가 개최가 된다는 점들. 이제 SDT가 참가하는데 SDT에 참가한 지분을 투자한 기업이 파인텍, 무림 PNP, 시공테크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SDT가 유일하게 제가 생각한 양자 컴퓨터 테마예요. 나머지 양자 보안이고. 네, 그리고 TNXR 로보틱스가 또 이번 주 여러분들 공모청약 미쳤습니다. 그만 좀 공모청약 하자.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뭐 전체적으로 어제랑 금요일이랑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으니까, 네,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요새 시황을 바라바라고 해도 계속 안 보십니다. 진짜 이러다가 시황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많이 봐주세요.